당신은 오래 건강하게 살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 궁금해 본 적이 있나요? 70년 이상의 경력을 지닌 99세의 영양학 교수인 존 샤펜버그 박사는 우리의 노화와 건강에 대한 사고방식을 바꿀 수 있는 강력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젊은 의대생 시절부터 공중보건과 영양학 분야의 선도적인 전문가로 성장해온 그의 여정은 간단한 생활 습관의 변화가 건강과 장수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여기 그가 공유하는 가장 귀중한 7가지 교훈이 있습니다. 이 교훈들은 우리가 단순히 더 오래 살 뿐만 아니라 더 건강하게 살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1. 생활 습관이 최고의 약입니다. 샤펜버그 박사는 심장병, 뇌졸중, 당뇨병과 같은 질병을 예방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생활 습관 선택이 약물보다 훨씬 효과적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그는 연구를 통해 7가지 위험 요소 흡연, 음주, 운동 부족, 과체중, 고기와 설탕 섭취 과다, 고혈압, 고콜레스테롤을 피하는 것만을 그 심장병을 80%, 당뇨병 위험을 88%, 약을 복용하는 대신 더 건강한 생활 방식을 통해 이러한 생명을 위협하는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2. 식물성 식단이 핵심입니다. 평생 채식주의자로 살아온 샤펜버그 박사는 식물성 식단의 이점을 직접 경험해 왔습니다. 그는 고기와 가공식품을 줄이거나 제거하고 자연스러운 식물성 식사를 중심으로 한 식단이 건강을 크게 개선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특히 모든 동물성 식품을 피하는 채식주의자들은 심장병, 암, 그리고 기타 만성질환의 발생률이 현저히 낮습니다. 이는 단순히 고기를 끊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과일, 채소, 곡물, 계류로 몸에 필수 영양소를 공급함으로써 장수와 건강한 삶을 위한 기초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3. 정시에 식사하고 간식을 제한하세요. 샤펜버그 박사는 정해진 시간에 식사하고 끊임없는 간식을 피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그는 개인적으로 하루 두 끼 식사 계획을 따르며 이를 통해 소화가 잘 되고 건강한 체중을 유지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자연스럽고 가공되지 않은 다양한 음식을 적당히 섭취하고 식사 사이에 간식을 먹고 싶은 유혹을 피할 것을 권장합니다. 이러한 접근은 체중 관리뿐만 아니라 식사 사이에 몸이 휴식하고 회복할 시간을 주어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4. 규칙적인 운동을 하세요. 운동은 젊은 사람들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샤펜버그 박사는 규칙적인 신체 활동이 건강을 유지하는 데 특히 나이가 들수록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합니다. 하루에 단 2마일을 걷는 것만으로도 사망 위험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운동은 체중을 관리하고 고혈압의 위험을 줄이며 심지어 알츠하이머 발병 가능성도 낮춥니다. 활발한 걷기, 가벼운 정원 가꾸기 또는 몸을 움직이게 하는 어떤 활동이든 일상에 더 많은 움직임을 포함하는 것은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또 가공식품과 육류를 피하세요.
샤펜버그 박사는 가공식품과 붉은 고기의 위험성에 대해 오랫동안 경고해왔습니다. 그는 가공육과 지방이 많은 식단이 암, 당뇨병, 심장병 발생률을 높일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또한 고기에서 발견되는 햄철이 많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대장암과 제2형 당뇨병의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다는 점을 경고합니다. 대신 그는 가공된 성분의 유해한 영향을 피하면서 필수 영양소를 제공하는 식물 기반 식단을 권장합니다. 영양을 통한 예방 건강에 집중하세요. 샤펜버그 박사가 현대의학에 대해 가장 많이 비판하는 점 중 하나는 의사들이 환자의 식단과 생활 방식을 먼저 고려하기보다는 약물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는 의사와 환자 모두에게 영양에 대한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영양이 만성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라고 말합니다. 통곡물, 균형 잡힌 식사, 그리고 건강한 습관에 집중함으로써 우리는 나이가 들며 우리를 괴롭히는 많은 질병을 예방하고 약물에 대한 의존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7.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고 다른 사람을 도우세요. 샤펜버그 박사는 개인적인 비극과 건강 문제 등 여러 어려움을 겪었음에도 여전히 매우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의 비결은 다른 사람을 돕는 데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는 매일 아침 오늘 누구를 도울 수 있을까 하는 설렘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자신을 넘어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돌리면서 충만함과 삶의 목적을 찾는 것입니다. 그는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목적의식이 오래 살고 행복하게 사는 데 있어 신체 건강만큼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샤펜버그 박사의 지혜는 우리에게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이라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더 나은 건강과 행복을 위해 변화를 시작하기에 절대 늦지 않습니다. 건강한 음식, 규칙적인 운동, 긍정적인 태도가 가득한 건강한 생활 방식을 채택함으로써 우리는 더 길고 충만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장수의 비결은 처방전이 아닌 잘 살고자 하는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건강한 삶을 향해 나아가고 있든 생활 방식을 개선하려고 하든 샤펜버그 박사의 조언을 마음에 새기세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고 꾸준히 변화해 나가세요. 기억하세요. 가장 좋은 삶을 살기 위해 늦었다는 것은 없습니다. 2부. 매일 걷기 시작하면 이것이 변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말하는 걷기는 어떤 걸 의미할까요? 먼저 정의를 명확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말하는 걷기는 슈퍼마켓에서 카트를 밀면서 선반에서 물건을 꺼내 카트에 넣고 다음 항목으로 이동하는 것과 같은 걷기가 아닙니다. 그런 움직임도 유익하지만 우리가 이야기하는 걷기는 아닙니다. 차에서 직장까지, 집까지 걸어가는 것 또는 집안일을 하며 방에서 방으로 움직이는 것도 아닙니다.
물론 이러한 걷기들도 도움이 되지만 우리가 말하는 걷기는 아닙니다. 우리가 이야기하는 걷기는 의도적이며 어느 정도의 강도를 지닌 걷기입니다. 전문가들은 시속 3-4마일 정도로 움직인다면 실제로 심장 강화 운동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바로 이런 걷기가 우리가 이야기하는 걷기입니다. 의도적이고 실제로 건강과 운동을 위한 걷기입니다. 매일 이러한 걷기를 하면 예상치 못한 미묘하지만 매우 깊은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왜 운동을 위해 걷고 싶어 할까요? 그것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운동으로서 걷는 것이 무슨 이점이 있나요? 라고 궁금할 수 있습니다. 걷기를 운동 활동으로 하는 것의 이점은 큽니다. 조기 사망의 위험을 거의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7,500보를 걷는 사람들은 조기 사망의 위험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매일 걸음수로 평균 약 4,000보를 걷게 됩니다. 이는 무의식적으로 방에서 방으로 이동하거나 집에서 차까지, 차에서 직장으로 가는 일상 속 걷기입니다. 여기에 30분 정도의 의도적인 산책을 추가하면 하루 약 7,500보에 도달하게 되어 조기 사망 위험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심장질환, 특정 유형의 암, 제2형 당뇨병, 치매와 같은 심각한 질병의 위험도 낮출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건강 혜택 외에도 산책을 통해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고 사고력을 높이며 창의력까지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특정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 산책을 하면 앉아있을 때보다 창의력이 66%나 높아진다고 합니다. 바로 이 점이 산책을 해야 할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운동은 어렵습니다. 걷기조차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걷기를 단순한 운동이라고 생각해서 걷기는 쉬우니까 나도 쉽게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 지금 여러분이 하는 걷기는 어렵지 않아 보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걷기는 육체적으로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진짜 어려운 점은 매일 꾸준히 걷기, 즉 하루하루 꾸준히 실천하는 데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피트니스의 어려운 부분입니다. 운동의 어려운 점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종종 우리는 흥분을 느끼며 이제 변화를 시작할 거야. 운동을 시작하고 체중을 좀 줄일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운동의 일반적인 이유이며 그 잠재적인 변화에 대해 흥분합니다. 이러한 흥분은 초반에는 동기를 부여해 줍니다. 하지만 그런 흥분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결코 오래가지 않습니다. 일주일이나 2주가 지나면 더 이상 흥분되지 않습니다. 이 간단한 걷기를 위해 시간을 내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그런 다음 체중계에 올라가도 숫자는 크게 변하지 않고 이제는 왜 이걸 하고 있지? 무슨 의미가 있지? 왜 일정을 쪼개가며 시간을 내서 걷는 거지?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운동은 어렵습니다. 운동을 위한 걷기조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걷기는 피트니스라는 팟캐스트를 시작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문을 나설 때 조금 더 격려와 동기부여를 제공하기 위해서죠. 본질적으로는 우리가 함께 걷는 것입니다.
이제 일어나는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예상치 못한 변화이지만 이 영상을 본 이후로는 예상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는 미묘합니다. 어느 시점이 되면 운동 습관이 생기고 어쩌면 모멘텀이 붙고 체중 감량 목표나 기분과 외모의 변화를 느끼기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당신은 깨닫게 됩니다. 어? 나 이걸 하고 있잖아. 나는 운동을 지속하고 있어. 만약 당신이 저와 같다면 과거에 이런 시도를 해봤지만 운동을 추구하다가 포기했을 겁니다. 제가 얼마나 여러 번 시작했다가 멈췄는지 사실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아마 지루하실 겁니다. 꽤 여러 번이죠. 하지만 이번에는 제가 현재 하고 있는 이 피트니스 여정은 16년 전부터 시작되었고 지금까지 매일 꾸준히 걸어왔습니다. 매일 운동을 지속하다 보면 저에게 일어난 변화가 여러분에게도 일어날 것입니다. 그건 바로 자신에 대한 생각이 바뀐다는 점입니다. 처음에는 나는 할 수 없어에서 할 수 있어로, 그리고 마침내 나는 하고 있어로 생각이 바뀌게 됩니다. 스스로 어려운 일을 선택하고 일을 지속하면서 자신감이 생기고, 이는 아주 중요한 변화입니다. 여기 숲속을 걸으며 한 가지 덧붙이자면 모기가 많네요. 방금 모기가 있었는데 사라졌군요. 이렇게 매일 걷고 어려운 일을 지속하면 자신에 대한 인식이 달라집니다. 나는 어려운 일을 하고 있다. 그리고 나는 그 어려운 일을 해낼 수 있다는 확신이 생깁니다. 이것은 대단한 변화이고 의미 있는 변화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팟캐스트 이름은 걷기는 피트니스입니다. 여러분과 매일 함께 걷고 싶습니다. 매 에피소드는 새롭고 10분 정도이며 제가 걸으면서 녹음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주까지 행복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위 비디오가 당신에게 영감을 주고 행동하게 만든다면 숫자 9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렇지 않다면 숫자 0을 남겨주세요. 3부. 시니어들이 걷기에서 저지르는 세 가지 큰 실수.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공원을 산책하며 얼굴에 따뜻한 햇살을 느끼고 주변의 활기찬 세상을 즐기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젊은 시절의 자신감과 활력을 가지고 쉽게 움직이며 넘어지거나 균형을 잃는 것에 대한 두려움 없이 걷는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우리의 한 걸음 한 걸음은 강인함과 회복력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해야 우리의 여정을 안전하고 우아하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일상적인 걷기를 즐거운 경험으로 바꿔줄 간단하지만 강력한 기술들을 알아보세요. 머리를 들고 걷는 법을 배우고 보조 기구의 도움을 받아들이며 안전한 방향 전환 기술을 익히면 이동성을 개선하고 삶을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의 여정을 주도하고 매 순간을 자신감과 기쁨으로 가득 채우는 방법을 함께 탐구해 봅시다.
걷기는 우리 삶의 기본적인 부분이지만 특히 나이가 들면서 많은 분이 불균형한 지면에 대한 우려나 목과 허리 통증으로 인해 걸을 때 고개를 숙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계속 고개를 숙인 채 걷다 보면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리게 되어 균형을 잡기 어려워지고 넘어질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우리 머리의 무게는 약 20파운드에 달하기 때문에 고개를 숙이면 앞으로 당겨지면서 안정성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1. 고개를 들고 자신감 있게 걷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두려움 없이 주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걷는 세상 말입니다. 이를 위해 스캐닝이라는 간단한 방법을 시도해 보세요. 스캐닝이란 몇 걸음마다 아래를 바라보다가 다시 앞을 바라보는 시선을 교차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균형을 개선할 뿐만 아니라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게 도와주어 우아하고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해줍니다. 고개를 들고 걷는 자유를 받아들이세요. 걸음마다 여러분의 강인함과 회복력을 보여주세요. 이 작은 습관을 일상에 도입함으로써 낙상의 위험을 줄이고 걷는 경험을 더욱 풍요롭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여정을 주도하며 발밑의 땅을 느끼고 주변 세계를 한 걸음 한 걸음 음미해 보세요. D. 보조기구를 사용하지 않는 것. 보행기나 지팡이와 같은 보조기구를 사용하는 것은 약함의 표시가 아니라 독립성을 되찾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강력한 도구입니다. 넘어질까 두려워하는 마음 없이 자신감과 여유를 가지고 움직이는 자유를 상상해 보세요. 슈퍼마켓에서 쇼핑카트에 몸을 기대어 안정감을 느끼는 것처럼 보행기나 지팡이를 사용할 때도 매 걸음마다 그와 같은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구들은 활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지지대를 제공하며 시간이 지나면서 보조기구에 대한 의존도를 줄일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두려움이나 창피함 때문에 더 큰 이동성을 향한 긍정적인 한 걸음을 방해받지 마세요. 보행기나 지팡이를 받아들이면 새로운 경험으로 나아갈 수 있고 주변 환경에 더 완전히 참여하며 좋아하는 활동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사용을 거듭할수록 힘과 균형이 향상되어 지팡이 사용이나 심지어는 보조 없이 걷는 미래로 나아가는 길이 열릴 것입니다. 3. 넘어짐은 특히 노인들에게 흔하면서도 예방 가능한 문제로. 안전은 생명과 직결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잘못된 방향 전환, 특히 다리를 교차하며 방향을 바꾸는 습관입니다. 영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요양원에서 발생한 낙상의 80%가 다리 교차로 인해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 단순한 실수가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지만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안전한 방향 전환을 배우는 것이 시작입니다. 방향을 전환할 때는 다리를 넓게 벌리고 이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돌고자 하는 방향의 다리로 먼저 움직입니다. 예를 들어 왼쪽으로 돌 때는 왼발로 먼저 디디고 오른발이 왼발을 교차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 방법을 연습하여 자연스럽게 몸에 익히는 것이 좋습니다.
넓고 신중하게 방향을 전환함으로써 안정성을 높일 뿐만 아니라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매번 올바른 방향 전환은 넘어짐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는 작은 승리로 더욱 우아하고 안정된 걸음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 작은 변화를 통해 강인함과 평온함으로 인생의 길을 걸어가며 매 걸음마다 자신의 안전을 지켜가길 바랍니다. 4부. 시니어를 위한 짧은 걷기의 5가지 강력한 이점. 걷기는 눈에 잘 보이지 않는 변화의 촉매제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변화의 촉매제는 상황이나 궤도를 바꾸는 역할을 하는데 걷기는 순간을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걷기는 하루를 바꿀 수 있고 그걸 충분히 자주 하면 인생까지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걷기가 어떻게 변화의 촉매제가 될 수 있는지 짧은 걷기, 단 한 번의 짧은 걷기에 대해 5가지 이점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자, 단 한 번의 짧은 걷기가 변화의 촉매제가 될 수 있는 5가지 방법, 즉 짧은 걷기의 5가지 이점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리고 이건 연구에 의해 뒷받침된 내용인데, 식사 후 60분에서 90분 후에 5분간 짧게 걷는 것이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측정 가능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혈당 수치는 매우 중요합니다. 건강검진을 받아본 적이 있다면 의사가 혈당 수치에 대해 좋은 신호라든지 주의해야 한다고 언급했을 것입니다. 제2형 당뇨병을 진단받거나 당뇨 전 단계로 진단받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들은 걷기를 포함한 꾸준한 운동 프로그램을 시작하면서 건강을 회복하기 시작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식사 후 6분 10분 후에 5분 정도 걷기를 하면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눈에 띄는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저는 의사가 아니며 이건 의학적 조언이 아닙니다. 단순히 식사 후 5분간의 짧은 산책이 주는 이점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짧은 산책의 두 번째 이점은 바로 집중력대에 관한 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주차장이나 도로 근처가 아닌 자연 속에서 걷기를 할 때 집중력이 20% 향상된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문제 해결이 필요할 때, 즉 해결책을 찾고자 할 때 걷기가 창의력을 66%까지 높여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즉 완벽한 해결책까지는 아니더라도 다음 달로 나아갈 수 있는 실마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연구는 걷기가 꼭 자연에서 이루어져야 한다고는 하지 않습니다. 러닝머신 위에서든 주차장에서든 문제 해결을 위한 짧은 산책은 창의력을 600% 더 높여줄 수 있습니다. 간단한 짧은 산책이지만 큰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세 번째, 12분간의 걷기. 이건 정말 마음에 드실 겁니다. 12분간의 걷기는 행복감을 높여줍니다. 정확히 몇 퍼센트의 행복이 증가하는지 수치로 표현하진 않지만 12분 동안 걷는다면 기분이 나아지고 더 행복해질 것입니다. 불안감은 줄어들고 스트레스도 낮아집니다. 이것은 아마도 연구 결과를 알지 못해도 본능적으로 하게 되는 종류의 걷기일 수 있습니다. 기분이 안 좋을 때 그냥 다리를 좀 뻗어야겠다. 신선한 공기를 마시고 싶다. 기분이 나아져야겠다. 산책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처럼요. 단 한 번에 12분간 짧은 걷기는 기분을 좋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참고로 이것이 세 번째 이점입니다. 네 번째 이점. 같은 12분간의 걷기는 어떻게 측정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좋아요. 자신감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기분이 나아지면 자신감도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일 수도 있고 움직이기 시작하면 어려운 일을 하고 있다는 직감적인 이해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물론 단 한 번의 걷기가 아주 어려운 일은 아니지만 특히 나른할 때 시작하는 것은 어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일어나 걷기를 시작하면 자신감이 생깁니다. 나는 어려운 일을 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되죠. 참고로 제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저는 주차장에 있습니다. 제 차는 저기 건물 안에서 5만 마일 점검을 받고 있고 그곳에는 좋은 대기실과 무료 커피, 큰 TV가 있지만 꼭 앉아 있어야 하는 건 아닙니다. 하루 중에 이런 단번에 할 수 있는 걷기 기회가 종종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그럴 시간은 없어, 산책할 시간이 없어라고 말하지만 어쩌면 시간은 있는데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꼭 대기실에 앉아 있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차 점검을 기다리며 짧게 걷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이점, 이 이점은 나쁜 결과를 예방하기 위한 것인데요. 연구에 따르면 매일 8시간씩 앉아있는 생활을 주기적으로 반복하면 장기적인 건강에 있어 흡연과 유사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마 앉아있는 것이 새로운 흡연이다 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 말이 바로 이를 의미합니다. 8시간 동안 앉아있는 중간에 짧은 산책을 하면 그 영향이 완화됩니다. 전문가들은 30분마다 일어나서 움직이는 것이 더 좋다고 말합니다. 30분마다 일어날 수 있다면 8시간 동안 앉아있는 부정적 영향을 완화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매 30분마다 일어나기 어렵다면 가끔이라도 일어나 짧은 산책을 하는 것만으로도 나쁜 건강 결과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짧은 산책이 만들어내는 5가지 변화를 알아보았습니다. 매일 꾸준히 걷게 되면 그 이점이 더욱 커집니다. 장기적으로 조기 사망 위험, 특정 암, 심장병, 제2형 당뇨병, 치매의 위험을 줄일 수 있고 무엇보다 짧은 산책이 기분을 좋게 해주고 장시간 앉아있는 습관을 깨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매일 걷기의 이점은 무궁무진합니다.
그러나 운동을 시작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시작하기도 어렵고 지속하는 것은 더욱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걷기는 피트니스입니다 라는 팟캐스트를 시작했습니다. 매일 새로운 10분짜리 에피소드를 걸으면서 녹음하여 여러분과 함께 피트니스 습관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걷기를 피트니스 활동으로 시작해보세요. 시작은 어렵지만 꾸준함이 그 열매를 맺습니다. 제 팟캐스트 걷기는 피트니스입니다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위 비디오가 당신에게 영감을 주고 행동하게 만든다면 숫자 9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렇지 않다면 숫자 0을 남겨주세요.